莫老师，莫老师，我饿死了。莫老师，莫老师，我饿死了。
好讨厌呐！你为什么不吃饭呢？饿成这个样子。
刚才下课的时候和同学们聊天来着。
又聊天，又开始聊天。
你吃了吗？
哦，你聊天的时候我都吃了，我吃的方便。
你不饿吗？
我吃了，为什么饿呀？
那么我们先拍照，然后叫外卖吧，行吗？
叫外卖。
嗯，你想吃什么就吃什么。
我想吃什么就点什么。
啊，除了披萨以外，我都可以。
披萨，还有汉堡包。
除了汉堡包以外都可以。那么我们先拍照，然后叫外卖吧，行吗？叫外卖吧，行吗？
叫外卖。
어. 오늘 叫外卖에 대해서 배웠는데요.
啊？
선생님 중국에 있을 때 어플 많이 써보셨어요?
没有啊，我 <laughs> 很久以前了。
<laughs> 한국에서는 써보셨어요?
哎呀，我都知道。叮咚。
띵동 있어요?
哦，你是韩国人吗？
어. <laughs> 我不是韩国人. 아, 그러면 우리 중국에서 유학하고 있는 친구한테 한번 전화해서 물어볼까요?
에이.
어, 왜? 뭐 좀 물어봐도 돼?
네, 뭔데요?
배달 어플 못 썼어?
갑자기 배달 어플이요?
네.
어, 저 메이투안이랑饿了么썼어요.
그 두 개의 장단점 혹시 말해줄 수 있어?
도착 시간을 알려줘요. 그리고 두 번째, 다양한 물건을 살 수 있어요. 약, 과일, 생필품 등을 살 수가 있어요.
어, 어, 어,
그리고 단점은 조금 배달원들이 좀 별로예요.
어. 아, 이게 늦게 오면은 뭐 그런 거 있어?
<laughs> 서비스.
상점에서 조그만 소량의 돈을 줘요.
근데 배달의 민족이나 이런 데는 배달비가 있잖아. 뭐 천오백 원, 이천 원. 수수료 있어?
네. 오 원, 육 원? 근데 그건 있어요. 얼마 넘으면은 할인을 좀 많이 시켜줘요.
아, 네.
아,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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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뭐, 그리고 그 뭐지? 이 배, 배달 기준이 이십 원 이상을 넘어야지 배달을 해줘요.
할 말 없겠죠? 이제?
스타벅스도 배달된다고 들었는데 스타벅스 배달해봐서 먹어본 적 있어?
다만, 네. 네, 스타벅스 배달해서 먹어본 적 있는데 뜨거운 거는 식어서 와요.
어. 아. <laughs>
그래서 왜 물어보지? 이거 당연히 그 <laughs>
어, 안녕.
네.
다음에 또 전화할게.
再见。
네.
어, 아.
再见.
哎呀，我就说吧，这个在中国和韩国是差不多。
对呀。
我们今天用什么呀？嗯，
요교는 치킨 이런 데가 좀 쌀 때가 있어요. 어.
치킨 치킨。
치킨.
我们 今天不是吃炸鸡 吗？
짜지, 짜지. 그래요, 자지 먹어요, 그러면. 여러분, 오늘 이걸 드릴게요.
갑자기
穆老师，穆老师，
怎么了？
我饿死了。
你饿死了，老师饿死了，应该是我饿死了，我饿死了。
啊啊！
<laughs>
穆老师，穆老师，我饿死了。
很好。